네, 코로나 이후 동해안 관광을 짚어보는 기획보도, 어, 오늘은 마지막 순서입니다. 초유의 감염병 사태를 겪은 지난 일 년, 청정과 안전, 자연에 대한 욕구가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. 강원도 주가도 그만큼 올랐는데요. 앞으로가 중요합니다. 다음 시대 관광은 어떤 모습일까요? 백혜원 기자입니다.
케이티엑스에서 내리면 무인 짐 보관소에 짐을 맡깁니다. 이렇게 맡겨두면 예약한 숙소에서 차량이 와 짐을 싣고 갑니다. 가벼운 몸으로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고 싶었던 맛집을 찾아 스마트폰으로 길 안내를 받습니다. 예약과 음식 주문, 결제까지 모두 스마트폰으로 처리하고 음식점에 도착하면 기다리지 않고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강릉시가 지난해 시작한 휙 파인패스입니다. 관광에 스마트를 더한 서비스인데 올해부턴 강릉시 전역에서 이용할 수 있고 버스와 환승 시스템도 구축됩니다.
예비사업을 통해서 킥보드와 시내버스를 연결하여 환승하는 실증 사업을 진행하였는데, 본 사업에서는 강릉시 전역으로 personal mobility station을 확장하고 시외버스는 물론 케이티엑스와 양양공항, 강릉항 페리와도 연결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
강원도 청정 자연을 무기로 한 비대면 관광지도 대폭 확충됩니다. 동해시는 쾌적과 힐링에 초점을 맞추고 올해 속속 개방형 관광지 문을 엽니다. 이십오 미터 높이의 도째비골 스카이워크와 바다 위를 걸어볼 수 있는 오션 프론트, 탁 트인 무릉 삼지구 폐쇄석장과 한적하게 숲속을 거닐 수 있는 산책로까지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 관광지를 선택하는 첫 번째 기준이 안전이 된 요즘 상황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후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
개인 위생은 앞으로 더 철저하면 철저했지 약해지지는 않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위로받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힐링하고 싶은 그런 욕구의 표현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누가 잘하느냐, 강원도 그리고 강릉 뭐 이런 곳들이 아주 특장점이 있고 경쟁력이 있는 것이거든요.
새 일상 시대를 겨냥한 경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 G1 News 백행원입니다.